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오 위입니다. 벨벳 진주 헤어 곱창 세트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겨울에 딱 어울립니다. 데일리 스타일링이 가능하고 부드러운 소재로 만족도가 높습니다. 스타일과 품질 모두 잡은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두 개 세트의 유달리 앨리 동백 트위드왕 진주 곱창 밴드는 우아함과 고급스러움을 자랑합니다. 적당한 크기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창합에도 잘 어울립니다. 다양한 스타일링에 활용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곱창 머리끈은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아이템으로 머리를 묶어도 자국이 남지 않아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어요. 다양한 색상과 소재로 코디에 맞춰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셀루앙드 리본 라인스톤 헤어 곱창 밴드 이 종 세트는 세련되고 편안해 사용하기에 최적입니다. 가격도 저렴해 만족도가 높고 반짝이는 리본으로 스타일과 기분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어요. 일 위입니다. 바네코의 고급 까멜리아 헤어 곱창 밴드는 가볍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스타일을 한층 더해줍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